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토트넘이 강등권에 있던 레스터시티에 일 대 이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강등 경쟁도 걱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토트넘 팬들의 반응이 정말 역대급으로 살벌한데요. 그럼 팬들의 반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쿠라는 팬은 레비 아웃, 엔제 아웃, 에닉 아웃을 외쳤습니다. 토트넘 팬들이 간절하게 원하는 것이지만 쉽게 이뤄지긴 어려워 보입니다. 그레고리라는 팬은 오늘 사용할 수 있는 선수들과 부상으로 약화된 토트넘의 팀과 벤치를 보면 이번 달 초 이적 시장이 열리자마자 클럽과 레비가 긴급 영입을 찾고 확보하는데 처참히 실패했다는 점은 아무리 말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앤디풋볼이라는 팬은 용서할 수 없다. 리그에서 가장 약체 중 하나의 레스터에게 패배했다는 것은 새로운 최저점이다. 엔제 감독의 순진함과 레비의 끝없는 실패가 이 클럽을 무너뜨렸다. 이제 둘 다 떠날 때다. 참으로 창피하다 라고 했습니다. 팩스원이라는 팬은 팬으로서 이건 정말 최악의 순간처럼 느껴진다. 강등과 너무나도 가까운 상황이며 가까운 미래에 나아질 조짐도 보이지 않는다. 이제 엔제를 해임할 때라고 생각한다. 레비는 얼마나 상황이 악화되도록 놔둘 것인가? 우리가 강등이라도 돼야 떠날 것인가? 라면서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C라는 팬은 이번 시즌은 지옥 그 자체다. 우리가 레스터시티의 홈에서 졌다. 이게 엔제 아래에서 시즌이 얼마나 끔찍한지를 보여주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할 것이다. 몇 달 전 경질됐어야 할 감독이 클럽을 강등 싸움으로 몰아넣고 이사회의 사람들은 그를 지지한다면서 재정적 지원은 전혀 하지 않고 있다니 역겨운 시즌이다. 클럽이 우리 눈앞에서 추락하고 있다. 엔제 아웃, 레비 아웃을 외쳤습니다. 허스퍼 아카데믹이라는 팬은 강등권과 단 팔 점 차이, 유럽에서 두 번째로 비싼 시즌 티켓, 강등권 팀들에게 십일 점이나 이름, 부상 위기 속에서 필드 플레이어 영입 없음, 막대한 수익에도 불구하고 낮은 선수급여, 그런데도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회장이 있다고 레비 아웃이라고 했습니다. 웰리라는 팬은 스물세 경기 중 열세 번째 패배, 이제 이 클럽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 솔직히 말해서 부상의 문제가 더 이상 아닌 것 같다. 인정해야 할 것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다. 그는 해임돼야 한다. 선수들의 퍼포먼스는 끔찍하다. 긴박함도 없고 강렬함도 없다. 팀 전체가 평균 이하일 뿐이다. 팬들은 이 클럽을 응원하는 것조차 지쳤다 라고 했습니다. 노보조스라는 팬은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엔제는 위기 상황에서 잘 대처하지 못하는 것 같다. 힘든 순간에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것 같고 그 결정들이 선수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 팬으로서 팀이 그런 방향 감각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는 건 정말 속상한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토트넘의 상황이 정말 심각합니다. 최근 리그 일곱 경기에서 일 무 육 패로 끝없이 추락하고 있는데요. 강등이 된다는 건 사실 쉽지 않아 보이지만 그거를 걱정해야 한다는 이 상황 자체가 참 암울합니다. 토트넘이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